지금까지 에벤에셀 여기 임마누엘 앞으로 여호와 이레 나의 가는 길 함께 하시네.
제20장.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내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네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오늘 본문을 보니 히스기야 왕이 있었는데 그가 무슨 병인지는 모르지만 중병에 걸려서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이때 이사야 선지자가 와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너 죽을 거니까 신변 정리나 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의사가 못 산다고 해도 두렵고 떨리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선지자라는 사람이 와서 하는 말이 당신 죽으니까 신변 정리해, 이렇게 사형 선고를 내리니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그때 히스기야의 나이가 39세입니다. 중년에 불과하죠. 그런데 그 나이에 죽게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것입니다. 게다가 히스기야에게는 가문을 이을 아들이 없었습니다. 대를 잇지를 못하지요. 그리고 그가 덜커덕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나라는 얼마나 엉망이 되겠습니까? 앗수르는 계속 침략을 하고 괴롭히는데 그러면 나라가 얼마나 위태롭게 되겠습니까? 그야말로 설상가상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얼마나 얼마나 암담하고 기가 막혔을까요? 그러나 그때 히스기야는 소망을 잃지 않고 기도를 합니다. 2절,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낯을 벽으로 향했다는 것은 인간적인 것을 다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상대하겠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도 인간적인 것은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3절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히스기야가 자기를 변호를 합니다. 주께서 보시기에 내가 과거에 행했던 좋은 것을 기억하셔서 병을 낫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약간 오해할 수 있겠죠. 무슨 이런 상황에 자기의 의를 주장하냐 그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통곡했다는 말씀을 통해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과거에 히스기야를 보면 그가 하나님 앞에 실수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는 평소에 좋은 기도의 사람이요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애굽하고 동맹을 맺었던 사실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잘못이냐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나 사실은 하나님이 그것을 금지했습니다. 애굽하고 동맹을 맺어서 적군을 물리치는 것을 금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히스기야야, 너는 나만 바라봐야 된다. 내가 너를 책임질게.
이방 나라 애굽하고 잘못 동맹을 맺으면 애굽에게 휩쓸려 버릴 수가 있어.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그가 애굽과 동맹을 맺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군사 동맹이 아닙니다. 불신앙적인 행위였다는 것이죠. 그게 딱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아차, 내가 잘못했구나. 아마도 그것을 생각하면서 통곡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생각하기를, 하나님, 그래도 내가 지금까지 신앙생활 제법 했지 않습니까? 내가 성심을 다해서 주님 섬겼잖아요. 그러니까 나 좀 한번 봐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는 통곡하면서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바른 자세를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은 믿음으로 기도해야 하죠. 그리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혀 있는 게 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꺼리끼는 게 있으면 안 되는 것이죠. 꺼리끼는 게 있으면 얼른 회개하고 시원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 기도의 역사가 크게 나타납니다. 또 하나, 눈물로 기도하면 좋습니다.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또 하나 꼽는다면 담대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거침없이 담대하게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가정에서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요구하는 것을 보면 맡기지도 않았는데 왜 저렇게 담대하냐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런 담대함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십자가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 자녀의 권세를 가졌기 때문에 그 하나만으로도 얼마든지 담대하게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유념해 두어야 될 것이 뭐냐면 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꺼리낌이 있으면 담대한 권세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잘 사용하지를 못합니다. 스스로 움츠러들고 조심스럽습니다. 가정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자녀가 부모에게 뭔가 잘못한 게 있으면 부모에게 뭔가 요청을 해야 하는데 괜히 스스로 움츠러들어 가지고 말을 잘못 끄집어내지 않습니까? 그런 상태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의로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오직 예수님의 이름의 공로로 기도하는 거지만 우리 편에서 움츠러들지 않기 위해서 완전할 수 없지만 평소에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담대한 권세를 더 잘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죠. 사도 요한이 요한 1서 3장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만일 우리 마음이 우리를 책망할 것이 없으면 하나님 앞에서 담대함을 얻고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가 있음과 동시에 말씀대로 최선을 다하면서 신앙생활을 똑바로 하면 가책이 없으니까 더 담대하게 더 강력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 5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크다고 했습니다. 의인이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우리가 의인이 되지만 그 다음에 의인답게 말씀대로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가면 의인의 강력한 기도를 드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하는 힘이 크다라고 하는 것은 파워풀하고 효과가 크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기도를 하나님이 잘 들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자녀의 권세를 잘 활용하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 꺼리끼는 것이 없어야 됩니다. 있으면 빨리 회개해야 되고 또 가급적이면 그런 것을 만들지 말고 하나님 앞에 막힌 것이 없을 때에 우리의 기도는 강력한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바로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거리끼는 것은 회개하고 거리끼는 것이 없는 가운데 내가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불쌍히 여기시고 이것 좀 봐주시고 살려주세요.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역대하 16장 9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하나님의 눈, 이거는 비유법이지요. 하나님이 영이시기 때문에 눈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나 비유법으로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이 쭉 두루 감찰하시면서 하나님의 눈과 마주치는 그 사람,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그 사람.
마치 하나님의 눈과 그 사람의 눈이 마주치면서 불꽃이 튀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에게 그런 역사가 나타났어요. 4절에 보니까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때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분부대로 왕에게 왔어요. 왕은 죽을 거니까 신변 정리를 하시오 하고 돌아서서 갑니다. 그런데 돌아가고 있는데 얼마 되지 않아서 하나님의 말씀이 즉시로 임했습니다. 야, 안 되겠다. 히스기야가 기도하니까 내가 응답을 해야 되겠다. 가서 살려준다고 이야기해라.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가 다시 유턴해서 돌아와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오래 기도해서 응답될 때가 있고요. 어떨 때는 즉시 응답될 때가 있습니다. 즉시 응답될 때는 집중해서 기도할 때 그런 응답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때 오래 기도해야 응답할 수 있고 즉시 응답받을 수가 있지만, 어쨌든 우리가 집중해서 기도하면 즉시 응답받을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그런 기도 응답을 받았어요. 선지자를 통해서 응답하신 내용이 바로 5절 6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 야, 너의 통곡의 기도를 들었어. 내가 응답할게. 너 살려줄게. 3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할 수 있을 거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나라도 구원해 줄게. 책임져 줄게. 국가 안보까지 책임져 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중요한 게 뭡니까? 15년 수명 연장을 시켜줄게. 그 기간 동안에 아들 므낫세가 나오고 다음 왕이 됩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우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거리낌이 없도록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또 평소에도 신앙생활에, 기도생활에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집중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의 역사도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